안녕하세요. 오늘은 조금 무거운 이야기지만 꼭 해야 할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바로 심장병이 시작되는 이유와 위험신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저는 오랫동안 건강에 관심을 가지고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왔어요. 그 중에서도 제 주변에 가장 많았던 고민이 바로 심장이었습니다. 아무렇지도 않다가 갑자기 쓰러졌대. 운동도 하던 사람이었는데 심근경색이래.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참 마음이 무겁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심장은 갑자기 나빠지지 않습니다. 그 전에 분명히 작은 신호를 보내고 있었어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그 신호를 놓치지 않도록 제가 직접 겪은 사례와 함께 차근차근 이야기해 볼게요. 심장은 왜 병이 생길까요? 저는 한 번도 심장이 아파 본 적이 없었는데 몇 년 전 건강검진에서 이상한 소리를 들었어요. 심전도에서 약간 불규칙한 파형이 보이네요. 의사 말에 순간 머리가 하얘졌죠. 그때부터 공부를 했어요. 심장병은 혈관이 막히거나 좁아지면서 시작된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심장은 하루에도 수천 번 피를 내보내는 펌프 역할을 하죠. 그런데 그 펌프에 연결된 관, 즉 혈관이 기름때로 막히면 어떻게 될까요? 기름진 음식, 술, 운동 부족으로 혈관에 중성지방과 나쁜 콜레스테롤이 쌓입니다. 이게 오래되면 혈관벽이 두꺼워지고 딱딱해집니다. 마치 녹슨 수도관이 물을 제대로 통과시키지 못하는 것처럼요. 그 결과 심장은 피를 보내기 위해 더 세게, 더 자주 뛰어야 합니다. 그게 바로 고혈압으로 이어지고 결국 심근경색이나 협심증 같은 병이 시작되는 겁니다. 한마디로 심장병은 혈관의 노화에서 출발합니다. 그리고 그 노화는 조용히 아주 천천히 우리 몸속에서 진행됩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신호를 놓친다는 것이에요. 저도 그랬습니다. 제가 이 신호들을 알려드릴 테니 여러분은 절대 놓치지 마세요. 심장이 아픈 건 단순히 가슴이 찌릿하다로만 나타나지 않아요. 처음엔 단순 피로감, 가벼운 숨참, 왼쪽 어깨나 턱의 뻐근함으로 시작될 수 있어요. 특히 걸을 때 숨이 차거나 평소보다 빨리 피곤해지는 것도 경고 신호입니다. 제가 아는 한 어르신은 그냥 나이 들어서 숨이 차나 보다 하고 넘기셨다가 결국 응급실에 실려 가셨습니다. 병원에서는 심근경색 초기라고 하더군요. 이처럼 우리 몸은 늘 말을 합니다. 다만 우리가 귀 기울이지 않을 뿐이에요. 그 신호를 들을 줄 아는 사람이 결국 건강을 지키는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왜 심장이 안 좋아질까요? 심장병을 부르는 생활 습관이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지금 나는 괜찮겠지라고 생각하고 계시나요? 심장병은 겉으로 티가 잘 안 납니다. 그래서 더 위험하죠. 제가 말씀드리는 생활 습관 중에 본인에게 해당되는 것이 있나 잘 들어보세요. 대표적인 원인은 식습관이에요. 기름진 음식, 단 음식, 야식과 과식, 이 세 가지는 심장을 쉬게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중성지방이라고 들어보셨죠? 중성지방은 심장병의 조용한 공범입니다. 혈관 속 기름폭탄이라고 불러도 될 정도예요. 한번 쌓이면 운동과 식단 조절 없이는 잘 빠지지 않습니다. 또한 스트레스도 무시할 수 없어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몸은 아드레날린을 내뿜고 혈압이 올라갑니다. 이게 반복되면 심장이 늘 긴장 상태로 있게 되죠. 그리고 또 아셔야 할 심장병을 부르는 생활 습관은 운동 부족입니다. 하루 종일 앉아서 생활하는 사람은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아요. 심장은 더 세게 뛰어야 하고 그만큼 빨리 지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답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심장을 아끼는 습관을 매일 조금씩 실천하는 것입니다. 아시죠? 저는 실천할 수 있는 예방법만 말씀드립니다. 일단 식습관을 바꾸세요. 튀김보다는 구이, 흰쌀보다는 현미, 고기보다 생선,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료 대신 물을 선택하세요. 그리고 적게 자주 드세요. 한 번에 과식하는 것보다 여러 번 나눠 먹는 게 혈당과 지방 수치를 안정시킵니다. 그리고 매일 30분씩 걸으세요. 걷기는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심장 운동이에요. 속보로 하루 30분, 땀이 살짝 날 정도면 충분합니다. 꾸준히 하면 혈관이 유연해지고 심장이 한결 편해집니다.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합니다. 잠을 잘 자는 것도 심장을 지키는 중요한 습관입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혈압이 올라가고 호르몬 불균형이 생겨요. 스트레스를 받을 때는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됩니다. 또 정기적인 건강검진도 잊지 마세요. 괜찮겠지라는 생각이 가장 위험합니다. 1년에 한 번은 꼭 심전도 검사와 혈액 검사를 하세요. 숫자가 여러분의 건강을 말해줍니다. 중성지방, 콜레스테롤, 혈압. 이 세 가지만 잘 관리해도 심장병의 절반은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어떻게 실천하고 있는지 말씀드릴게요. 저는 이렇게 바꿨습니다. 저는 예전에 고기와 소금기를 참 좋아했습니다.
식사 후엔 늘 달콤한 커피를 마셨죠. 하지만 어느 날부터 계단을 오르면 숨이 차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때 깨달았습니다. 내 심장이 힘들어하고 있구나. 그날 이후로 저는 커피는 하루 한 잔으로 줄이고 저녁은 7시 전에 먹습니다. 그리고 아침마다 30분씩 걷습니다. 대단한 것은 없어요. 여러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것들입니다. 그렇게 3개월이 지나자 놀랍게도 혈압이 안정되고 피검사에서 중성지방 수치가 절반으로 떨어졌습니다. 몸이 가벼워지고 밤에 잠도 훨씬 잘 잤습니다. 그때 느꼈어요. 심장은 배신하지 않는다. 조금만 신경 써도 금방 반응을 보여주는구나. 여러분, 심장병은 두려운 병이지만 절망적인 병은 아닙니다. 우리가 조금만 일찍 알아차리고 관리하면 충분히 피할 수 있어요. 심장은 하루에 10만 번 이상 뛰며 우리를 살게 합니다. 평생 단 한 번도 쉬지 않고 일하죠. 그런데 우리는 그 심장에게 얼마나 고마워했을까요? 오늘만큼은 가슴에 손을 얹고 심장의 소리를 들어보세요. 쿵, 쿵, 쿵. 그게 바로 여러분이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아직 건강을 지킬 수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는 이미 혈압약을 드시는 분도 심장 수술을 받은 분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부터라도 식습관을 바꾸고 걷기 운동을 시작하고 자신의 몸을 들여다보세요. 심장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강합니다. 다만 돌봐주길 기다리고 있을 뿐이에요. 여러분의 심장이 오래오래 건강하게 뛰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여러분의 건강한 심장 이야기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심장은 여러분이 지켜줄 수 있습니다.